반갑습니다. 77입니다. 우리 건축일하는 사람들은 겨울에 좀 한가하고 그래서 제가 겨울엔 좀 쉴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. 그래서 겨울을 기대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지난 겨울 석 달 동안 미국에 있는 사위랑 딸이 한국에 와서 있다가 갔어요. 며칠 전에 갔는데 가고 나니까 참 집이 좀 텅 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이제 또 아들이 친구들이 집으로 몰려온다고 그래서 집에서 밀려나게 됐어요. 내 아들이 이제 미안하니까 호텔을 하나 예약을 해서 뭐 호텔에 식사에다가 용돈까지 듬뿍 줘가지고 집에서 쫓아냈습니다. 그래서 이왕 호텔을 이용하니까 호텔을 이용하고 느끼는 점을 건축을 하는 입장에서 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호텔이 성격에 따라서 뭐 시티 호텔, 커머셜 호텔, 또 뭐 리조트 호텔 등등 이렇게 분류도 하는데, 이 시간은 뭐 호텔 전체적인 얘기보다도 또 이제 같은 호텔이라도 크게 이제 숙박 부분과 연회 부분으로 나눠서 그 수익률이 달라요. 어떤 호텔은 이 연회 부분, 그러니까 식음료하고 뭐 예식 그런 부분이 매출이 더 큰 호텔도 있습니다. 어쨌든 제가 묵었던 그냥 객실, 그 다음에 그 부대 시설로 뭐 식당하고 뭐 운동시설 같은 거 요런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. 이 서울의 인기 지역이 세월에 따라서 이렇게 좀 축이 바뀌는 경향이 있어요. 옛날에는 명동이나 뭐 종로 그쪽이 북적대고 뭐 아주 인기 지역이었는데 지금은 특히 명동 같은 데가 너무 쇠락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뭐 이 강남 쪽으로 신사동 가로수길, 뭐 이태원 쪽 경리단길, 뭐 이런 데 인기를 또 끌다가 요즘에는 뭐 전혀 그 동네가 아름답거나 뭐 이쁘지 않던 그런 지역이 그 반전의 효과, 뭐 극적인 대비랄까요? 뭐 성수동이라든지 또는 세운상가 이런 데가 과거의 이미지를 벗어버리고 또 새로운 그런 명소로 등장하는 것 같아요. 세운상가인가 그 위에 호랑이 커피라는 데가 있어요. 거기 가봤더니 뭐 인기가 있더라고요. 젊은 친구들이 엄청 많이 오고 줄을 서고 그러는데, 그리고 뭐 성수동 같은 데는 과거에 거기가 작은 뭐 공장들이라든지 이런 밀집 공단 같은 느낌의 그런 지역이었는데 지금은 또 그런 창고라든지 공장 자리를 이렇게 리모델링해서 industrial design이라 그러죠. 그 창고풍 그대로 살려서 리모델링해서 음식점이나 그런 카페 같은 걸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미국 뉴욕 맨하탄의 그 첼시 마켓, 거기도 과거에 그 뭐예요? 그 초콜릿 비스켓 오레온가 그 공장이었는데 그 커다란 공장 건물을 이렇게 마켓으로 바꿔서 인기 명소가 되듯이 그렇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묵은 호텔은 삼성역 거기에 파크 하얏트 호텔인데 지금 삼성역 주변에 그 전광판이죠. 사인 보드판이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한 명소가 됐습니다. 대략 그 사인 보드판을 세어봤어요. 몇 개인가 한 15개 정도가 돌아가고 있더라고요. 아주 밤에 보면은 정말 멋있어요. 장관입니다. 이 삼성역 사거리 파크 하얏트 호텔이 있고 또 인터컨티넨탈 호텔, 현대백화점 이런 커다란 건물들이 있고 이 길이 강남역까지 해서 테헤란로라 그러죠. 테헤란로. 한 40여 년 전에 이란의 그 테헤란 시장이 아마 서울에 방한했을 거예요. 그때 이제 이 길을 그 기념해서 테헤란로라고 정하고 또 테헤란에는 서울로라는 그런 길이 있다고 합니다. 제가 테헤란, 이란에는 가보지 못했는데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와, 이렇게 넓게 길을 하냐, 이거 무슨 미쳤냐, 도대체 이렇게 넓게 길을 무모하게 한다, 막 이런 여론도 있었는데 세월이 가면서 이제 그 길도 좁아요. 몇 터집니다. 마찬가지로 지금은 뭐 프랑스 파리의 그 명물이 된 에펠탑, 이것도 처음에는 많은 뭐 건축가 이런 사람들이 이 무슨 우리 파리에다가 이렇게 흉물스러운 거를 세워놨냐고 막 핏대를 올리고 그랬던 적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세월이 가면서 이게 또 뭔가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무리 특급 호텔이라고 해도 많은 사람들이 다 100점을 주진 않는 것 같습니다. 나름대로 불편한 점이 있고 아쉬운 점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호텔 전반적으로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.
코엑스몰 지하에서 바라본 그 광장, 코엑스몰 지하 광장. 베이징 올림픽 선전인데 참 망했습니다. 중국 베이징 올림픽. 밑에서 보니까 전광판이 무지하게 많아요. 이제 호텔 여기가 입구입니다. 파크 하얏트 서울이죠. 입구에 커다란 돌, 이 돌이 컨셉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입구에도 돌이 있고 주차장 쪽에도 저 게비온이라 그러죠. 게비온. 거기에 돌을 넣어가지고 용접철망이라 그러죠. 용접철망. 이 엘리베이터 입구입니다. 근데 특이한 게 1층이 로비가 아니라 꼭대기층 24층이 로비입니다. 바닥에도 조명이 들어오고 엘리베이터 천장도 멋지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여기 객실이 15층 복도인데 복도에 저렇게 박스를 짜가지고 그 전통성을 살리려 그런 것 같아요. 각종 오래된 도구들을 떡 짓는 떡살하고 여러 가지 기와 편 같은 거, 그 다음에 먹통, 목술이 쓰는 먹통입니다. 이런 것들을 쭉 해놓고 바닥은 카펫이 깔려 있고요. 이 격자무늬 모던한 카펫인데 어차피 호텔이니까 이 소음 관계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소음이 안 나는 카펫으로 다 깔아놓게 되죠. 여기가 이제 객실입니다. 전체적으로 객실 룸은 넓지 않은데 오히려 욕실이 이 룸만한 크기예요. 욕실이 엄청 큽니다. 그리고 요 조명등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. 이 재질이 무슨 가느다란 무슨 낚싯대 같은 그걸로 돼 있더라고요. 그리고 와이어랑 연결돼 가지고 저게 밸런스죠. Counterweight 역할을 하는 밸런스 추입니다. 그래서 저 추가 이렇게 내리면은 와이어가 달려서 조명이 위로 올라가고 또 추를 이렇게 고정시켜 놓은 자리에 그 조명이 고정되게 돼요. 그래서 아주 인상적이고 조명이 재밌어서 잡아 당겼다 놨다가 그렇게 <laughs> 해봤습니다. 재밌게 만들었어요. 저 롤러를 통해서 가느다란 피아노선 와이어가 같이 연결돼 가지고 조정이 됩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명이 밝진 않아요. 스탠드형 조명이 있고 그 다음에 reclining 기능이 있는 안락의자가 하나 있고 그 뒤에 책상 역할을 하는 조그만 테이블이 있는데 의자가 없어서 아쉬워요. 그리고 이 핸드폰하고 연결할 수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가 따로 있더라고요. 침대 양옆에는 중앙 컨트롤 기능으로 조명하고 이런 거 다 끄고 킬 수 있게, 그리고 욕실 쪽에는 이 완전히 다 가리는 건 아닌데 이런 가림판 역할을 하는 슬라이딩 문짝이 하나 있어요. 이거는 그냥 문 역할은 아니고 가림판 역할입니다.
뭐 스타코 같은 걸 뿌려서 한지를 또 이렇게 덮고 거기다가 황토 색상을 입힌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객실하고 욕실 사이에는 12mm 정도 통유리로 그렇게 마무리를 해놓고, 요 스탠드는 조광기 스위치 같이 생겼는데 조광기 역할은 못하고 그냥 온오프 역할만 하고, 또 요런 전기줄 같은 게 걸기적거리지 않게 바닥에 플로어 콘센트가 돼 있어요. 그래서 깔끔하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침대에서 볼 수 있는 TV, 그리고 별도로 욕실에서도 볼 수 있는 TV가 하나 있고, 뭐 요 오렌지는 <laughs> 서비스로 두 알을 준 것 같아요. 예. 요 중앙 컨트롤, 온도 조절, 뭐 조명 다 할 수 있게 그렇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무슨 작은 개수대만 없지 싱크대처럼 해놨어요. 냉장고랑 각종 뭐 와인잔, 뭐 이런 작은 술들. 저는 술을 못 먹기 때문에 저하고 상관도 없어요. 관심도 없습니다. 얼음 담는 통, 집게 뭐 이런 게 다 이렇게 수납이 깔끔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는 커피 포트, 물 끓이는 요 포트를 여기다 숨겨놨네요. 요거는 커피 메이커. 서랍을 열면 원두커피 캡슐이 쪼르륵 있고, 커피 맛은 괜찮았어요. <laughs> 그리고 뭐 차 종류, 이런 것들. 그리고 금고, 뭐 중요한 거 맨날 들고 다닐 수가 없고 객실에 놓기가 좀 찜찜한 분들은 금고에 자기가 비밀번호 설정해서 금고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호텔 뭐 안내, 인터폰 전화, 그 다음에 이 충전기선 따로 필요 없어요. USB 케이블을 꽂을 수 있는 데가 곳곳에 있기 때문에 USB 케이블이 뭐 C타입, 뭐 5핀 타입 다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화장실에 세면기가 있고 여기가 화장대 역할을 하고, 변기는 따로 구획이 돼서 슬라이딩 유리문으로 돼 있고 안에는 전부 화강석으로 그렇게 돼 있고, 저 세면기 밑에 받침이 나무로 돼 있어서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쓰기가 조금 조심스럽더라고요. 물이 튀어도 그렇고 확대 거울도 있고. 저는 그냥 영상을 핸드폰으로 그냥 찍습니다. 간단하게. 그리고 요 욕조가 있는 샤워실은 또 따로 칸막이가 돼 있는데 이 화강석으로 다 돼 있어요. 근데 이거 분위기 너무 멋지더라고요. 아주 거칠고 터프한 분위기에 그런 커다란 돌을 갖다 육중해 보여요. 그리고 저 수도꼭지며 이 입구에 컨셉이 하여튼 돌탱이를 갖다가 하는 게 컨셉인 것 같아요. 통일감 있게 호텔 전면도 커다란 화강석, 그 다음에 여기 욕실 내부도 아주 터프한 화강석, 그 다음에 천장에 해바라기 샤워처럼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게 해놨습니다. 욕조도 꽤 큰 사이즈예요. 일제 토토 제품인 것 같은데, 예. 방하고 프라이버시가 없지요. 그래서 이 전동 스크린, 전동 커튼이 작동이 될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요건 샴푸병들, 헤어 컨디셔너, 그리고 여기 스위치를 작동을 하면은 이제 전동 스크린이 시야를 가려주게 되죠. 이런 건 그냥 재밌게 해놓은 것 같아요. 답답하지가 않죠. 그래서 스크린을 쭉 열어 놓으면은 답답한 느낌이 좀 적지요. 그리고 샤워할 때 좀 불편하면은 스크린을 내리고 샤워를 하게 됩니다. 재밌어서 몇 번 눌러봤어요. 예. 객실 쪽 바깥의 view가 여기가 15층이다 보니까 시원스럽게 좋습니다. 옆에 그래드 호텔이 딱 붙어 있네요. 그래드 호텔이 보이네. 예.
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욕실도 그렇고 객실에서도 바깥으로 외기랑 통할 수 있는 조그만 창이 하나도 없어요. 전부 다 꽉 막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로지 에어 컨디셔닝으로 전부 온도 조절, 이 공기를 조절을 하게 되는데 그 점이 아쉬웠어요. 조그만 창이라도 하나 있어서 바깥으로 여는 뭐 프로젝트 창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전부 다 그냥 통유리로 꽉 막혀 있습니다. T 이중유리로 되어 있는데 그 점이 조금 아쉬웠어요. 열 수 있는 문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. 이 욕실은 화강석으로 된 게 좀 인상적이라서 제가 좀 자세한 컷을 찍어 봤습니다. 가공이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욕실 세팅하기도, 바닥도 저 돌을 드러내야지 그 배수 트랩 같은 게 청소가 되고, 천장에서 저렇게 샤워물이 떨어지는데 덜렁덜렁한 해바라기 샤워기가 없어서 좋아요. 그리고 욕조에 앉아서 TV가 딱 시야에 들어오게 그렇게 설치해 놓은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바닥은 원목 마루로 되어 있는데 바닥에 난방이 들어오는 우리 일반 아파트식이 아니면 원목 마루로 깔아도 문제가 안 생깁니다. 근데 바닥에 난방 코일이 있으면은 원목 마루가 문제가 생겨요. 천정은 높은 쪽이 있고 천정 턱이 낮은 데가 있는데 천정 턱이 낮은 쪽은 덕트가 안에 들어있죠. 그래서 에어 컨디셔닝 그 공기 조화된 바람이 천정으로 나오고, 이 엘리베이터는 일단 1층에서 타면은 24층, 23층까지 밖에 못 갑니다. 그래서 23층은 수영장 체육시설이 있고 24층은 로비가 24층에 있어요. 여기는 이제 2층 코너스톤이라는 그런 뷔페식, 세미 뷔페 식당입니다. 그래서 음식을 테이블에서 오더할 수 있는 음식이 있고, 또 요 바에 나가면은 이렇게 챙겨다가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고, 이런 거는 이제 팬케이크 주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불고기 덮밥 조금씩 나와요. 주문하면 제한 없이 갖다 줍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
여긴 수영장인데 제가 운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수영장 또 빼먹을 수가 없죠. 한참 동안 놀았는데 아무도 없습니다. 저 혼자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수영장이 크진 않은데 열심히 왔다 갔다 하면 운동이 됩니다. 바깥에 조망도 좋고 수영장 바로 옆에 붙은 게 이 헬스장인데, 바깥에 조망을 보면서 무역센터 빌딩도 보이고 저녁 퇴근 시간인지 러시아워 차들이 어마어마하네요. 자전거 타기도 하고 런닝머신도 하고 또 웨이트 트레이닝도 하고 운동을 매일 하다 보니까 제가 호텔 체육시설도 이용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체육관 요 바닥이 굉장히 요건 일반 바닥하고 다르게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. 원목 마루인데 이 특수하게 밑에 한 20cm 이상 나무를 겹겹이 깔아놓고 아주 무거운 역기라든지 중량물이 이렇게 뚝 떨어뜨려도 견딜 수 있게, 또 체육관 밖에는 저 조그만 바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손님들이 그냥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이 체육관에서 바라보는 바깥에 이 전광판이 무지하게 많아요. 대략 쉬어보니까 한 15개 정도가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정말 여기가 정말 명소입니다. 밤에 잘 보이고 이제 다음날 오전이 된 것 같아요. 무역센터 빌딩이 보이고, 날씨가 좀 뿌였네요. 뿌예. 저 유명한 전광판인데 정각 시간이 되면은 파도가 칩니다. 파도가 쳐요. 베이징 올림픽.
30분마다 뭘 하나?
정말 창피스러워요. 진짜. 자연의 풍경도 좋지만 이 도심 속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이 빌딩 숲은 멋있는 것 같아요. 전광판, 자동차들. 이렇게 1박 2일 파크 하얏트 끝났습니다.
이상으로 호텔 소개를 했는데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